반갑습니다. 오늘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가득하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스마트폰의 보급으로 우리의 삶은 말 그대로 스마트해졌습니다. 손에 들고 있는 작은 스마트폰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대인관계도 그 중에 하나인데요. 눈을 마주보고 귀로 말을 들어야 했던 아날로그 관계는 사라져 가고 있습니다. 대신 자신의 스마트폰 화면에서 다른 이의 글을 보거나 혹은 자신의 글을 올리면서 단시간에 수많은 사람들과 만나고 있습니다. 쉬운 방법으로 편리하게 대인관계를 유지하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이 편리함이 가져온 문제점이 있습니다. 바로 말을 쉽게 전달하는 현상이죠. 늘 손에 쥐고 있는 스마트폰을 통해 생각나는 대로 전달합니다. 물론 입이 아닌 손가락을 통해서 전달하는 거죠. 우리는 이런 말의 홍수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귀 대신 눈을 통해서 보면서 말입니다. 말이 많아지다 보니 감정에 대한 표현도 쉽게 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예를 들어서 페이스북을 보면 올라오는 게시물이나 그런 사진을 보고 누구든지 좋아요를 클릭할 수 있습니다. 그 좋아요를 클릭한다는 것은 그 게시물을 보는 자의 감정 표현을 즉각적으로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장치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다른 SNS나 채팅 프로그램 같은 거 보면 또 쉽게 감정을 표현하게끔 이모티콘이라는 것을 만들어 놓고 서비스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다른 이들에게 자신의 감정을 쉽게 표현하고 있는 거죠. 가상 공간에서 말이죠. 이렇게 표현되는 대부분의 감정들은 긍정적인 것들입니다. 자신이 올린 글이나 사진을 보고 다른 이들이 좋아요를 많이 클릭해주면은 굉장히 기분이 좋아집니다. 자신이 다른 이들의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이죠. 이런 온라인을 통해서 감정의 표현들이 풍부해졌다면 그것은 결코 나쁜 현상은 아닐 겁니다. 그 표현들이 진심인지 아닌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풍부해진 감정 표현들을 통해 사람들 사이의 관계가 개선된다면 좋은 거죠. 비약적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사람들이 스마트폰을 통하여 다른 이를 향해서 좋아요를 열심히 클릭해준다면 분명 이 사회 안에서도 좋은 감정, 사랑하는 감정도 늘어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쩌면 온라인을 통한 그러한 감정 고백들이 직접 얼굴을 보고 말로 하는 것보다 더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 또한 그 영향력도 크기 때문이죠.
그런데 우리의 주변을 살펴보면 현실은 그렇지 못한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아무리 스마트폰을 통해서 혹은 컴퓨터를 통해서 상대방을 향해서 좋아요 혹은 좋은 이모티콘을 많이 클릭한다고 할지라도 이 사회는 크게 달라지지 않았다라는 거죠. 미워하고 시기하고 대립하고 갈등하는 현상들이 지금도 여전히 우리 주변에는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소설 갈매기 꿈의 저자 리처드 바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수마일의 거리가 당신과 친구를 떼어놓을 수도 있다. 하지만 사랑하는 누군가와 정말 함께 있고 싶다면 이미 거기 가 있지 않겠는가? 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정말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사랑한다는 말로 끝나지 않습니다. 결국 그 사랑하는 사람 곁으로 가 있는 것이 그 사랑의 속성인 거죠. 이것이 바로 진실된 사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상대방을 향해서, 다른 사람을 향해서 좋은 감정들을 표현한다고 해도 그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말로 그치는 감정은 소용이 없는 거죠. 그 감정에 따르는 삶 또는 행동 등을 보여줘야 합니다. 지나간 주간에 기독교 방송 라디오를 청취하다가 슈바이처 박사에 관한 일화를 하나 들었습니다. 그는 신학자이고 철학자며 음악가이자 의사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의술을 통해서 아프리카의 수많은 사람들을 도왔고 그 공로로 노벨 평화상을 받기까지 했습니다. 이런 슈바이처에게 누군가 물었다고 합니다. 당신은 왜 의사가 되었습니까? 라고 말이죠. 그러자 슈바이처 박사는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나는 말로는 사람을 감동시킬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좋아요라는 고백이 넘쳐나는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음에도 상대방을 생각하고 배려하는 미덕이 점점 사라지고 있는 이유가 궁금하다면 이 슈바이처 박사의 말에 그 답이 담겨 있습니다. 상대방의 기분을 좋게 해주는 수많은 이모티콘이 존재하지만 결국 자신의 욕심을 버리지 못하는 이 상황이 이해가 되지 않는다면 그 답이 슈바이처 박사의 말에 담겨 있는 거죠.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과 수많은 말을 나누고 교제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회 안의 대립과 갈등이 깊어지는 이유가 궁금하다면 그 이유가 이 슈바이처 박사의 대답에 담겨 있습니다. 말로는 사람을 감동시킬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결국 말 자체로는 큰 힘이 없는 거죠. 그 말을 증명할 삶이 필요합니다. 말은 삶과 함께 있어야만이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읽은 본문 고린도전서 13장 1절에도 이런 말의 속성을 바울이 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사람의 모든 말과 천사의 말을 할 수 있을지라도 내게 사랑이 없으면 울리는 징이나 요란한 꽹과리가 될 뿐입니다. 새번역에는 사람의 모든 말이라고 번역된 부분이 개역개정, 오늘 읽은 말씀에는 사람의 방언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방언은 고린도전서 12장, 오늘 읽은 본문 그 전에 있는 12장에 언급되어 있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은사 중에 하나가 바로 방언입니다. 방언에 대해서는 지금도 교회 내에서도 여러 가지 논쟁이 있지만 중요한 것은 모두가 인정하는 것은 무엇이냐? 이 방언은 하나님께 주시는 매우 귀한 은사라는 거죠. 그런데 바울은 이 방언도 사랑이 없으면 울리는 징이나 꽹과리나 다를 것이 없다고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이건 바울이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를 무시하는 이야기가 절대 아닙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은사도 사랑이 있어야 완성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즉 하나님이 주시는 여러 가지 은사도 사랑이 없으면 그것 자체로는 의미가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러 가지 은사를 주시는 것에는 세상을 향한, 또한 이웃을 향한, 여러분의 주변 사람들을 향한 사랑이 전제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아마 고린도 교회도 이 방언에 대한 논쟁이 있었을 겁니다. 바울은 이런 논쟁이 무의미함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천사의 말이란 표현을 통해서 말이죠. 방언 또는 그 방언보다 더 뛰어난 천사의 말을 아무리 한다고 할지라도 사랑이 없다면 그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결국 사랑이 없는 말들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 이웃을 향한 사랑, 그 어떤 사랑도 증명할 수 없는 겁니다. 결국 교회 안의 논쟁과 대립은 그 어떤 이유에서도 용납될 수 없는 거죠. 사랑이 가장 기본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지나간 주간 TV 방송에 서울의 한 대형 교회에 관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유명한 교회인데요. 그 교회가 담임 목사와 관련된 문제로 성도가 대립하고 있습니다. 서로를 고소하고 서로를 속이고 서로 싸우고 심지어는 육체적인 그런 부딪힘까지 일어나고 있습니다.
굉장히 부끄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비단 이 교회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교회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수많은 교회들이 교회 내의 분쟁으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또한 교단들도 서로 간에 대립을 하고 있는 거죠. 이 대립하고 싸우고 있는 이 수많은 성도들은 결국은 교회 안에서 서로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사람들일 겁니다. 다른 성도들을 향해서 축복하십시오, 사랑하십시오라는 말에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하는 사람들일 겁니다. 또한 이들 모두가 예배 시간에 하나님 사랑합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그런 고백들을 찬양이나 기도를 통해서 다 하고 있을 겁니다. 그들은 말을 통해서는 수없이 사랑한다 사랑한다고 하나님과 주변 성도들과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드러나는 삶 가운데서는 그 사랑이 결코 드러나고 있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요한일서 4장 20절에서 21절 말씀 보면 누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면서도 자기 형제자매를 미워하면 그는 거짓말쟁이입니다. 보이는 자기 형제자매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자기 형제자매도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 계명을 주님에게서 받았습니다. 라고 요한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사랑한다는 그 말은 결국 사랑이라는 행동으로 증명되어져야 한다라는 거죠. 정말 여러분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한다면 여러분이 여러분 주변 사람들에게 그 사랑을 보여줘야 한다라는 겁니다. 아무리 건물이 아름답다고 할지라도, 아무리 건물이 크다고 할지라도, 대예배실이 아름답고 크다고 할지라도, 값비싼 예물로 가득 찬 예배당이라고 할지라도, 수많은 성도들이 운집하여 예배를 드리고 있다고 할지라도 그 안에 사랑이 없다면 그것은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거죠. 결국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이런 말들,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혹은 하나님께 드리는 그 수많은 말들도 사랑이 없으면 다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정말 사랑한다고 고백하기 원한다면, 정말 사랑한다고 말하기 원한다면 말을 앞서기 이전에 여러분의 삶으로 증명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말로만은 진실한 사랑을 표현할 수 없는 겁니다. 결국 삶으로 드러나야, 행동으로 드러나야 그것이 진실한 사랑이며 진실한 말로 증명되어지는 것이죠.
작년 2013년 연말에 지하철 파업으로 세상은 굉장히 뜨거웠습니다. 저는 지하철 파업에 대해서 자세히 잘 알지는 못합니다. 그들의 입장을 대변하는 것도 아니고요. 단지 그들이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다 국민들을 위한 것이다. 국민들을 위해서 이 파업을 하는 것이다. 전철이 민영화되고 KTX 민영화되면 결국은 국민들이 손해를 보게 된다. 국민들이 피해를 입게 된다. 그러한 명분하에 그들은 파업을 벌였죠. 결국 그들의 명분은 국민들을 위한다는 명분이 그 안에 있었던 거죠. 근데 마침 그 파업이 있고 나서 시작되고 나서 수도권에 큰 폭설이 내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동차를 타지 못하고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죠. 그런데 전철은 올바르게 운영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파업으로 인해 사람들이 많이 빠져나갔기 때문이죠. 저는 그런 현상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정말 저들이 서민들을 위한, 사람들을 위한 파업을 하고 있다면, 그렇다면 폭설이 내린 그날 하루만이라도 업무에 복귀해서 사람들을 위해서 전철을 운행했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철도를 운행했어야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물론 그들의 속사정을 제가 다 당연히 알 수 없지만 어쩌면 그들이 파업을 잠시 중단하고 사람들을 위해서 저희들이 업무에 복귀하겠습니다고 말을 했다면, 그런 행동을 보여줬다면 서민들을 위한 파업이라는 그 진심이 조금 더 드러날 수 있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결국 사랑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줘야만이 그 행동이 진심임을 증명하게 되는 것이죠. 제가 놀라운 것을 하나 여러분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사복음서 안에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안에서 예수님께서 다른 이들을 위하고 사랑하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 많은 장면들 중에서 예수님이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고 말하는 적은 한 번도 없다라는 겁니다. 제가 찾아보니까 그랬어요. 혹시 다른 사람들이 또 다른 한두 번을 찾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찾아보니까 예수님께서 직접 사랑한다는 말을 표현하신 적은 없다라는 거죠. 복음서의 저자가 예수의 마음을 대변해서 귀히 여기셨다, 사랑스럽게 여기셨다 이런 기록들은 있지만, 이런 표현은 되어 있지만 직접적으로 예수님께서 사랑한다고 말씀하셨다라는 기록은 전혀 나와 있지 않는다라는 거죠.
예수님은 말로 사랑하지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행동으로 사랑하셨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직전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실 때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라 이렇게 말하신 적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 행동 자체로서 아, 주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그 자세, 그 모습을 통해서 세상 모든 이들을 주님께서 사랑하신다라는 것이 증명되어진 거죠. 그 행동을 통해서 말이죠. 요한복음 8장에 보면 예수를 모함하려는 자들이 예수를 시험하기 위해서 창녀를 예수 앞에 데려옵니다. 그리고 이 여자가 돌에 맞아 죽을 죄를 지었는데 돌을 쳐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예수님은 그 여자를 굉장히 사랑하셨죠. 용서해 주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여자를 향해서 내가 이 사람을 용서한다 혹은 이 여자를 사랑한다라고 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묵묵히 땅에다가 글을 쓰셨죠. 무슨 글을 쓰는지는 저희도 알 수는 없습니다. 다른 사본에 의하면 그 데리고 온 사람들의 죄목을 썼다라 이런 기록이 되어 있지만 그러나 정확한 건 아니죠. 예수는 그저 아무 말도 하지 않으시고 땅에 글을 쓰시고 나서 죄 없는 자가 돌을 쳐라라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결국 예수는 그 여자를 죽음에서 건져내셨죠. 그리고 용서한다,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라는 말씀하시고 그 여자를 보내주셨습니다. 예수의 이러한 사랑의 모습은 그 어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이만큼 사랑한다는 표현도 없이 그저 행동으로 그 모든 것을 보여주신 겁니다. 이사야 53장 7절 말씀, 이사야 53장 7절 말씀에는 이사야 선지자가 앞으로 올 예수의 모습을 미리 예언하여 표현한 말씀입니다. 그 말씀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굴욕을 당하고 고문을 당하였으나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마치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마치 털 깎는 사람 앞에서 잠잠한 암양처럼 끌려가기만 할 뿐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예수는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자신이 맡아야 될, 자신이 져야 될 십자가 앞에서 묵묵히 십자가를 지셨죠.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시면서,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시면서 증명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이만큼 사랑한다라고 말이죠.
어느 유명한 과자의 카피처럼 말하지 않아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보여주는 행동을 통해서 우리는 충분히 알 수 있는 거죠. 상대방이 나를 사랑하는지 사랑하지 않는지. 예수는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내가 너를 이만큼 사랑한단다라고 말이죠. 그리고 우리는 예배를 드리면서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늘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거죠. 주님, 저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저를 사랑하시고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겁니다. 십자가가 그 사랑을 증명하기 때문에 십자가면 충분한 거죠. 십자가면 충분히 그 사랑을 증명할 수 있는 거죠. 우리에게 일일이 찾아오셔서 내가 너를 사랑해, 내가 널 굉장히 생각해, 내가 널 굉장히 귀하게 여기고 있어라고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한 가지 행동, 십자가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담없는교회 성도 여러분, 주님은 여러분을 귀하게 사랑하고 계십니다. 지금부터 영원토록 여러분을 사랑하실 겁니다. 그 사랑이 십자가에서 증명된 것입니다. 말은 그 사랑을 증명할 수 없습니다. 대신 행동이 그 사랑을 증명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말로만 사랑하지 않고 행동으로 그 상대방을 사랑한다는 것은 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건 무엇인 줄 아십니까? 바로 말을 하지 않으면 상대방을 더 잘 관찰할 수 있다는 거죠. 상대방을 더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신학자 폴 틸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랑의 첫 번째 의미는 상대방의 귀 기울이는 것이다 라는 거죠. 사랑의 첫 번째 의미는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귀를 기울이는 거죠. 상대방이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 상대방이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그것을 먼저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그것이 사랑의 첫 번째 의미라는 겁니다. 예수님도 회당에 모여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라고 말로만 하신 것이 아니라 여러 지역을 다니시면서 사람들을 만나고 다니셨습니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사랑이 필요한 사람들 찾아다니시면서 내가 이들을 어떻게 도와야 되는가에 대해서 고민하셨다라는 거죠. 내가 너희를 이만큼 사랑해라고 말로 증명하기 이전에 먼저 다니시면서 그들의 필요와 그들의 부족함을 먼저 보셨다라는 거죠. 말이 앞서지 않고 행동이 먼저 앞서셨다라는 거죠. 우리가 말로만 사랑을 하지 않고 말을수록 줄이면 줄일수록 사랑하려는 상대의 모습을 더 많이 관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담없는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진정 사랑하기 원하신다면 말로만 하는 사랑을 이제 멈춰 주십시오. 이제 그 말을 벗어나서 진심으로 행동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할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살아야지, 내가 사랑하며 살아야지, 내가 다른 사람을 섬기며 살아야지, 내가 다른 사람을 양보하며 살아야지, 다른 사람을 관용하며 살아야지, 이런 말 하기 이전에 먼저 행동을 보여주라는 말이죠. 내 주변에 도와줄 사람이 누가 있고 내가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지, 나랑 같이 살아가는 가족들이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고 무슨 생각을 하고 있고 내 옆집에 사는 사람들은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 이러한 것들을 먼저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그 관심이, 그 상대방의 귀 기울임이 사랑의 시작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바울이 우리에게 얘기했던 것처럼 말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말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말로는 사랑을 증명할 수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의 행동으로 증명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예수를 증거하기 원하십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을 주변 사람들에게 전하기 원하십니까? 그거는 전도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교회 가자는 말로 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의 삶으로 보여줘야 되는 거죠. 예수를 믿는 자의 삶이 어떠하다는 것을, 예수를 아는 자의 삶이 어떠하다는 것을 여러분의 삶으로 보여줘야 되는 거죠. 그것이 살아계신 예수를 증명하는 유일한 방법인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시면서 말이 앞서는 사랑이 아닌 진심으로 보여주는, 행동으로 드러나는, 삶으로 드러나는 그러한 사랑과 그런 사랑을 할 수 있는, 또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는 우리 담없는교회 성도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 시 한 편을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천주교 신부인 제이 갈로의 사랑의 기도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에 나오는 말없이 사랑하여라는 시가 있습니다. 이 시를 제가 읽어드리면서 오늘 예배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말없이 사랑하여라. 말없이 사랑하여라. 꾸지람을 듣더라도 말없이 사랑하여라. 다시 읽겠습니다. 말없이 사랑하여라. 내가 한 것처럼 아무 말 말고 자주 겉으로 드러나지 않게 조용히 사랑하여라. 사랑이 깊고 참된 것이 되도록 말없이 사랑하여라. 아무도 모르게 숨어서 봉사하고 눈에 드러나지 않게 좋은 일을 하여라. 그리고 침묵하는 법을 배워라. 말없이 사랑하여라. 꾸지람을 듣더라도 변명하지 말고 마음 상하는 이야기에도 말대꾸하지 말고 말없이 사랑하는 법을 배워라. 내 마음을 사랑이 다스리는 왕국이 되도록 하여라. 그 왕국은 타인에 대한 자상한 마음으로 채우고 말없이 사랑하는 법을 배워라. 사람이 너를 가까이 않고 오히려 멀리 떼어버려 따돌림을 받을 때에도 말없이 사랑하여라. 도움을 주고 싶어도 받아들이려 하지 않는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여라. 오해를 받을 때에도 말없이 사랑하여라. 내 사랑이 무시당한다 하더라도 끝까지 인내하며 슬플 때 말없이 사랑하는 법을 배워라. 주위의 기쁨을 나누어 주고 사람들이 행복을 느끼도록 마음을 써라. 타인의 말이나 태도로 인해 초조해지거든 말없이 사랑하여라. 마음 저 밑바닥에 스며든 괴로움을 인내롭게 바쳐라. 내 침묵 속의 원한이나 인내롭지 못한 마음, 어떤 비난이 끼어들지 못하도록 하여라. 언제나 타인을 존중하고 소중히 여기도록 마음을 써라. 그리고 또한 말없이 사랑하여라. 오늘 시의 말처럼 말없이 묵묵히 주변의 이웃들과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는 우리 담없는교회 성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